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문결연구소에서 드리는 방송 인문결TV 임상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지금 최근 들어와서 우리 정치권의 가장 큰 화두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 기본소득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소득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어떤 기본적인 그런 개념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 기본소득이 어떤 의미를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이것을 이해를 하고 소화를 해야 되는지 인문결연구소의 관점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모두들 뉴스를 많이 보시는 분도 당연하겠지만 그냥 지나가다 보이는 그런 소식들 통해서도 요즘에 기본소득이라는 말이 특히 정치권에 많이 등장하고 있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만 그런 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개념이 가장 뜨거운 화두가 되고 있는 그런 이슈인데요. 한 외신에서 이런 표현이 등장했습니다. 한 유령이 유럽을 떠돌고 있다. 그 유령은 기본소득이라는 유령이다. 이 문구 아시는 분 계시죠? 바로 칼 막스와 프레드리히 엥겔스가 바로 공산당 선언을 썼던 그 책 서문에 맨 앞에 나오는 그 문구입니다. 한 유령이 유럽을 떠돌고 있다. 공산주의라는 이름의 유령. 그렇게 시작을 하는 게 바로 그 막스 엥겔스의 공산당 선언 서문의 첫 구절인데, 그로부터 이제 지금 시간이 많이 흘렀죠. 21세기 초 기본소득이라는 개념이 전 세계를 떠돌고 있습니다. 유럽의 외신에서는 유럽을 떠돌고 있다 얘기를 했지만 그거는 이제 책의 문구를 그대로 인용을 한 이유도 있고, 유럽 입장이니까 유럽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유럽만이 아니고 지금 우리나라도 이제 마찬가지이고, 전 세계가 이 기본소득 개념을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죠. 우리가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것, 쉽게 얘기하자면은 일을 안 해도 어쨌든 이 사회 구성원이라면은 기본적으로 정부에서 돈을 준다. 쉽게 얘기하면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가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일을 안 하는데 돈을 왜 줘? 무슨 돈으로 줘? 국가에 돈이 어딨어? 뭐 윤리적으로도 맞지 않고 경제적으로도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그런 개념인데, 일부 아주 그 비현실적인 이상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주장이라고 했던 것이 지금 불과 몇 년 되지도 않아서 그리고 너무 갑자기죠. 그리고 누구나가 다 짐작을 하시겠습니다만은 갑자기 이렇게 등장한 이유는 바로 코로나19라고 하는 전혀 우리가 예상치도 못했던 전 세계적인 전염병이 유례 없는 지구촌 전 지역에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그 피해 상황이 과거의 어떤 그 피해보다 심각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 코로나 이후의 세계가 코로나 이전처럼 똑같이 되돌아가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이제 그러니까 그렇다 그렇지 않다라는 그런 두 양론이 있지만은 정도의 차이이지 분명 그 이전과 똑같은 세상이 아니랄 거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근데 뭐가 달라지느냐? 과거에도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 같긴 한데, 우리가 변하는 세상에 대해서 적응을 해야 되는 것이 있고, 그리고 더 용기를 주고 더 힘을 주고 더 가속을 하도록 해야 되는 그런 것이 있는 반면에 막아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다, 이런 말씀도 제가 드렸었죠. 우리가 이제 더 가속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자면은 공간 문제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공간 문제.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 공간이라고 하는 것이 제한된 공간이잖아요. 시간도 우리가 제한돼 있지만 공간도 제한돼 있죠. 공간을 마음대로 가질 수가 없잖아요. 그 모든 것이 이제 경제의 원리가 제한된 공간을 이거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을 하느냐, 효율적으로 나누느냐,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공간도 역시 경제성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데, 과거부터 공간은 권력자들이 많이 독점을 해왔죠. 그러니까 왕궁이 컸고, 그렇죠? 왕궁이 작은 나라는 못 봤잖아요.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 왕궁은 항상 커왔고, 그리고 교회가 항상 컸고, 종교시설, 제가 교회라고 표현했지만 종교시설, 모든 종교시설이 그래왔고, 항상 권력 집단이 공간을 일반인들 그리고 일반 서민 평균보다 많이 차지해 왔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대학도 있었죠. 대학도 권력기관입니다. 지금은 대학을 가는 인구가 많아졌지만 과거에는 일부 소수가 가는 거였고, 특히 이제 중세 시대 때 처음 대학이 만들어졌을 때는 아주 그 소수 엘리트만 선발돼서 갈 수 있는 곳이 대학이었었죠. 점점 보편화되면서 지금에 이르렀지만 우리가 지금 대학이라고 하는 것을 봐도 캠퍼스라는 이름으로 과도한 공간을 차지하고 있었죠. 대학이 꼭 그렇게 많이 공간을 차지해야 할까? 그만큼 이제 학생 그 등록금이 비싸고, 그러니까 그 비싼 등록금에도 불구하고 왜 다녀야 되는가? 권력이죠. 거기에서 도태되면은 그 뒤에 따라잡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러니까 공간을 이렇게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 소위 명문대학이라고 하는 대학들이 일반적으로 캠퍼스를 넓게 차지하고 있죠. 그런 권력 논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그런 기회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대학이 그렇게 공간을 많이 차지해야 되는가? 지금 물론 아직까지는 쉽지는 않지만 여러 가지 도구를 이용을 해서 각자 집에서도 수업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아직까지는 많이 불편하고 좀 문제점들이 많이 발견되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는 시도를 안 해봤던 건데 지금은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 상황에 놓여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도 수업이 되는데 굳이 그렇게, 그리고 특히 건물뿐만 아니라 건물 이외의 공간까지 많이 점유하고 있죠. 대학이 꼭 그래야 되는가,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기회가 된다는 거죠. 종교시설도 마찬가지고요. 종교시설을 우리가 이제 과거에도 우리가 함석헌 선생이라든가 몇몇 분들 같은 경우에 기독교 신자이지만 교회가 꼭 필요한가, 교회는 내 마음속에 있는 거지 저 건물이 교회인가, 이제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있었지만, 그 무슨 그 교회가 저렇게 큰가, 무슨 절이 저렇게 큰가, 그렇게 클 필요가 있는가, 권력기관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집에서도 예배 볼 수 있었잖아요. 지금 코로나 덕분에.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 덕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새롭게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는 겁니다. 그런 것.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의 예이고 여러 가지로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다시 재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는 것. 과거에는 차마 엄두를 못 냈던 거죠. 그런데 내몰리니까 그랬다는 것. 왜냐하면은 제가 이 얘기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사회의 변화는, 그러니까 조그만한 변화는 내부의 어떤 그 개선을 통해서 바뀔 수도 있지만 근본적인 변화, 다시 말해서 패러다임의 전환 이런 것들은 그 내부의 힘으로 안 되는 경우가 많았죠. 내부의 어떤 문제점이 발견되고 균열이 생기고 이런 것들이 어떤 사회가 있다고 하면은 이 소위 우리가 변증법이라고 얘기하죠. 밀고 당기는 거. 하나는 밀고 있고 하나는 맞서고 있고 이러면서 적정선에서 유지되고 있는 것이 이게 이제 모든 사물이라든가 모든 그 정신세계라든가 이런 거의 원리인데, 예를 들자면 이 테이블도 테이블이 부서지고자 하는 그런 에너지와 테이블을 응집 이렇게 붙잡고자 하는 그 에너지가 맞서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대로 이상 긴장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 자체가 에너지죠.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지만 이 자체가 에너지. 여기서 만약에 한쪽이 무너지면은 예를 들어서 응집 효과가 더 너무 크면은 분열 효과보다 그러면은 이게 막 축소가 되겠죠. 막 줄어들고 반대가 되면 파괴가 되겠죠. 그렇게 되는데 그런 그 응집력에 의해서 사회가 이제 버텨지고 있는 것인데, 균열이라고 하는 것이 그걸 깨려고 하는 그런 힘들이 이제 있는 것이죠. 하지만 잘 안 깨져요. 흔히 우리 인류 문화에서 그 균열에 의해서 사회의 변화가 일어났던 것은, 그러니까 어떤 근본적인 변화, 혁명적 수준의 변화가 일어난 것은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그 균열을 도왔던 경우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이죠. 그 중세 시대가 붕괴된 것도 그렇고, 근대가 붕괴된 것도 그렇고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우리 사회에서 내부 문제점들이 많이 출현했고, 하지만 사회가 근본적으로 바뀌진 않죠. 개선은 조금씩은 개선은 되지만, 하지만 외부의 충격, 코로나라고 하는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변화를 이제 우리가 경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반면에 우리가 안 좋은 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그 요소들도 많이 있죠. 권위주의의 그 부활 이런 것, 지금 전 세계에서 많이들 나오고, 그러니까 코로나를 막는다는 이유로 권위주의가 등장하는 이런 것들은 앞으로 바뀔 사회의 새로운 모습이 될 수도 있다는 건데, 그런 면에 대해서는, 그런 점에 대해서 우리가 저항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변화에 올라타야 되는 것이 있고 저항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 포스트 코로나를 얘기할 때는 그 두 가지 양면을 다 모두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그 지혜로운 사회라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이 기본소득이라는 개념이 갑자기 유령처럼 튀어나왔어요. 전 세계를 돌고 있다는 것이죠. 아까 그 마르크스와 엥겔스의 공산당 선언 서문 이야기를 잠깐 드렸습니다마는, 공산주의라고 하는 유령이 유럽을 떠돌고 있는데 그 유령을 잡기 위해서 모든 권력층이 총동원돼 가지고 동맹을 맺었죠. 그러면서 공산주의를 때려잡기 위해서 그랬던 것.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것들도 이것이 새롭게 등장을 지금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저항하는, 물론 우리가 이제 저항한다 이렇게 하면 기본소득이 좋은 거니까 그런 뭘 방어를 해야 되나 꼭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니고, 어쨌든 간에 뭔가 새로운 것이 튀어나왔을 때 새로운 것에 대한 경계, 저항 이런 건 항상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 사회에서 많이 논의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항상 주의해야 되는 것은 새로운 무언가가 나왔을 때 이게 뭔지는 일단 알고 시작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뭔지는 알아야 되잖아요. 기본소득이 무엇인지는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흔히 우리가 기본소득이라는 말을 하면은 뭐 복지, 사회보장 이런 것하고 혼동을 많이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기본소득은 사회복지, 사회보장과 다르다. 이거를 제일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기본소득은 보편적 복지와 다르다. 사회보장과 다르다. 그럼 뭐가 다른가? 이제 이걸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일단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복지라고 하는 것, 복지가 무엇인가? 그리고 복지는 그 선별적 복지와 보편적 복지 이렇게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죠. 그리고 선별적 복지라고 하는 것은 가려서 하자는 거 아닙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가려서 누굴 복지를 혜택을 줘야 될까요? 뭐 열악한 사람들을 줘야 되겠죠. 그럼 뭐 상식이겠죠. 반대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은 없겠죠. 그럼 열악한 사람들을 골라서 혜택을 줘야 된다. 이것이 이제 선별적 복지인데, 반면에 모든 사람들에게 혜택이 다 돌아간다 하면은 뭐 더 좋지 않을까. 다만 그렇게 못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재정이 부족하다던가 뭐가 복잡한 일이 있을 때 그냥 급한 대로 선별적으로, 그러니까 급한 사람부터 먼저 주자. 이게 선택이 거기에 있는 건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보편적 복지가 좀 더 이상에 가깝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웬만하면 다 같이 받으면 좋잖아요. 근데 안 되니까 그러면 열악한 사람부터 먼저 주자 이렇게 되는 것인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까 제가 이제 공산주의하고 이제 많이 비교를 하기도 하는데, 그 공산주의라고 하는 것도 사실 그렇죠. 우리는 아직까지 진정한 의미에서 공산주의를 본 적이 없습니다. 이 지구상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흔히 우리 어렸을 때부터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이상은 좋은데 현실성이 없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이게 뭐 얼핏 보면, 근데 사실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죠. 현실성이 없다. 저도 동의합니다. 이상은 좋은데 현실성이 없다. 그러니까 잊어버리자. 그러니까 파기하자. 그게 아니고, 그렇게 단순하게 볼 것이 아니고, 이상은 좋은데 현실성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다르게 표현을 하면은 유토피아라고 하는, 그러니까 저 멀리 우리가 지향하는 방향이라는 겁니다. 지향하는 방향, 방향성, 화살표로 이게 표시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점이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딱 다다를 수 있는 것이죠. 다 왔다. 여기가 이상형이다. 여기가 공산주의다. 그런 건 없다는 겁니다.
방향이죠. 저쪽 방향이 이상향이다. 저쪽 방향이 공산주의다. 저쪽 방향이 모두가 다 함께 공존하고 함께 잘 살 수 있는 세상이다. 그게 그렇게 그런 세상을 만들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가? 저 방향이다라는 것이지 여기다라는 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원히 다다를 수 없어요. 그 방향으로 그냥 가는 것뿐이지. 같은 의미로 이게 모든 것이 보편적으로 모두에게 영원히 이런 것들은 사실 우리가 과학적이지 않은 겁니다. 우리가 이제 과학적이다, 신화적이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 과학적이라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은 일단 가장 첫 번째로 보편적인 것을 우리가 회의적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보편적이다, 어디나 적용되는 이런 것들은 사실은 유토피아 없어요. 그런 거는 없다는 것이죠. 다만 우리 머릿속에 있는 거죠. 그렇게 하고 싶은 거고 그 방향으로 가고 싶은 거죠. 현실에서는 우리가 어디에나 있는 건 없어요. 예를 뭐 아무거나 하나 들어보시죠. 어디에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어디에나 없어요. 사회가 변하면 다 바뀌어요. 모습이 바뀌고 다 바뀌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영원, 그러니까 보편, 영원, universal, eternal, eternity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원한 거 좋아하죠. 사랑은 영원하면 좋잖아요. 그렇죠? 자꾸 변하는 사랑이 좋은가요? 영원한 사랑이 좋은가요? 영원한 사랑이 좋죠, 당연히. 근데 영원한 사랑 본 적 있어요? 없죠. 영원이라고 하는 것도 유토피아라는 것이죠. 저 먼 세상 어딘가에 있을 수 있는 그 방향으로 가고 싶은 것이지, 그래서 그쪽으로 추구한다는 것이지 여기가 영원이다라고 하는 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원한 것, 잠깐 하다 마는 거 아니고 계속 지속될 수 있다는 것, 그건 우리가 바라는 것이고 그런 것이지만 현실적으로 여기가 영원이다라는 건 없다. 그러니까 지금 이것은 현재 적용되고 있는 뭔가는 여기만 그렇지 다른 곳에는 안 그럴 수도 있다는 것, 지금만 그렇지 앞으로 안 그럴 수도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해야 되는 것이 과학의 첫 번째 조건입니다. 그래서 반면에 신화는 아니죠. 신화는 영원과 보편을 믿는 게 신화예요. 영원하다는 것이 있다. 보편적이라는 것이 있다. 이것이 신화라는 것이죠. 과학은 반대로 그런 것은 있을 수가 없다. 다만 추구하고 싶은 것이다. 그 방향으로 추구하는 것이다. 점이 아니라 화살표다. 이 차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편적 복지라고 하는 것도 그 개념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소득 보장, 누구에게나 모두에게나 이 사람에게만 아니라 저 사람에게도 모두에게도 다 보장이 돼야 된다는 거 좋죠. 이상이죠. 그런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는 버리자? 그게 아니고 그쪽으로 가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영원히 다다르지 못해요. 그 길로는. 하지만 그쪽 방향으로 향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우리의 이상향이라는, 그게 유토피아라는 거죠. 유토피아는 없으니까 쓰레기통에 버리자, 이게 아니고 현실성이 없다. 우리가 죽을 때까지 그 땅에는 이를 수 없다.
오케이, 맞아요. 하지만 방향은 그쪽으로 향해 있다. 이게 유토피아라는 걸 우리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소득 보장이라고 하는 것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편적 복지를 얘기할 때 소득 보장이라는 거를 얘기하는데 소득 보장이라는 것도 마찬가지 보편성을 가지고 있으면 좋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소득 보장 얘기하면 한국에서 4대 보험 이렇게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현실적으로 우리가 4대 보험이라는 걸 가지고 있지만 그게 보편적인 보장을 해주진 못하잖아요. 그쪽 방향으로 조금씩 개선을 계속 해나가는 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고용보험이라는 것도 우리가 해고당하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월 300을 받고 일을 하고 있었다. 근데 갑자기 해고를 당했다. 무슨 어떤 이유로 해서 그러면은 300을 받았던 사람이니까 똑같이 300을 보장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된 경우는 우리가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하는 것이 이상적이잖아요. 그죠? 가뜩이나 실업 상태에 놓여가지고 가슴도 아픈데 돈이라도 주면 좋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는 경우는 없죠. 그래서 실업에 대한 어떤 그 보험이 그 어느 정도까지 보장이 되느냐, 이상향을 향해서 우리가 조금씩 가고 있다는 것 뿐이에요. 그 다음에 산재보험도 우리가 너 다쳤다. 다치면 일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을 못 하는 만큼 보장을 해줘야 되는데, 왜냐하면 일을 못 하니까 보장을 해줘야 되는데 그대로 그 받았던 액수를 그대로 보장은 못 해주죠. 근데 최대한 많이 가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죠. 질병이라는 거, 이거는 사실 우리가 거의 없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좀 심한 병에 걸려서 회사를 몇 달을 못 나가야 된다든가 뭐 이렇게 될 때, 그러면 전액을 다 보장을 받아야 되는데 과연 그런가? 그 다음에 나이가 들었다. 뭐 아니면 은퇴를 했다. 그러면 일을 못하니까 거기에 대해 보장을 받아야 되지 않느냐. 근데 그것도 100% 못 받죠. 그러니까 이게 선진국과 그렇지 못하는 나라들의 차이가 바로 이 액수의 차이, 퍼센테이지의 차이죠. 선진국도 이걸 100% 보장은 못하죠. 근데 그 정도에 가깝게 하는 것이고, 우리는 좀 덜 하는 거고, 뭐 예를 들어서 GDP가 높다고 하죠. 인도 같은 경우에는 GDP가 굉장히 높죠. 인구가 13억이나 되니까. 그런데 그 나라는 이런 지금 말하고 있는 이런 그 사회보장은 거의 전무하다시피 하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소득 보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을 하지 못하게 될 경우에 거기에 대해서 일을 못하면 돈을 못 버니까 거기에 대해 보장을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 사회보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수당이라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수당이라는 것도 넓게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사회보험과 마찬가지로 소득보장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정리를 하자면 기본소득은 보편적 복지와 다르다. 뭐가 다르냐? 보편적 복지를 먼저 설명을 해드린다 그랬어요. 보편적 복지라고 하는 것은 소득 보장과 이 사회 서비스 보장 이 두 가지 정도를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이 소득 보장이라고 하는 것에서도 또 두 가지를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사회보험과 사회수당이다. 이거는 뭐냐면은 그러니까는 일을 할 수가 없게 됐을 때 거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일을 못하면은 돈을 못 받으니까 그만큼 내가 일을 하기 싫어서 안 한 것도 아니고 하고 싶은데 못하게 될 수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보장을 최소한의 보장을 해줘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는 인간이니까 존엄성을 가지고 있는 인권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니까 그런 천부적 인권을 가지고 있는 존재로서 보장을 받아야 된다. 동물들은 다치면 굶어 죽을 수 있지만, 다치면 왕에서 이제 밀려날 수 있지만 인간은 그럴 수 없다. 그래서 사회보험과 사회수당이 있는데, 사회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산재보험이라든가 고용보험이라든가 질병보험이라든가 국민연금이라든가 이런 것. 반면에 사회수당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갑자기 뭐 상황이 변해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 태어나서 이 자라는 과정에서 이 거쳐가는 것. 예를 들자면은 아동수당 같은 거 있죠. 그런 건 이제 수당이라고 하는데, 아동은 뭐 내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잘못해서 그렇게 그쪽으로 떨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죠? 뭐 거쳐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동은 그럼 굶어야 되느냐? 아니죠. 그러면 아동은 그러면 어떻게 먹고 살지? 물론 보통의 경우는 부모들이 먹여 살리죠. 하지만 인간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이런 것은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동물들도 그건 하잖아요. 동물들도 자식을 먹여 살리는 건 누구나 해요. 본능이죠. 근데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그런데 그 부모가 그럴 만한 여력이 안 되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부모가 잘 살면 자식들도 잘 키우겠지만 부모들이 못 살면 그럼 자식들은 못 키워야 되나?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사회가 보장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동도 충분하게 먹고 살 만큼 수당을 받아야 된다. 근데 100% 이렇게 해줄 수 있는 나라가 어디 있죠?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그것도 보장을 해야 되지만 안 되는 경우도 있는, 이게 어느 정도 몇 퍼센트냐? 이거. 그 다음에 학생도 마찬가지. 학생 수당은 적용하는 나라들도 아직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없죠? 오히려 학생은 등록금이 너무 비싸가지고 돈이 더 들어가는데, 뭐 외국의 많은 유럽의 경우에는 학생들의 경우도 수당을 받아요. 왜? 나는 일을 하고 싶어. 하지만 일을 못해요. 왜? 공부를 하려며.
그냥 난 일하고 싶은데 사회에서 나보고 공부하라며. 이 나이에 때는 공부를 해야 된다며요. 일을 하고 싶어도 못하게 막죠. 학교 안으로 집어넣죠. 강제로. 왜? 공부를 해야 더 높은 질의 일을 할 수 있으니까 공부를 하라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강제죠. 사회에서. 그러면 수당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학생 수당도 있어야 된다는 거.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보편적인 그 복지의 개념이라는 것이다. 자, 이렇게 기본소득과 다른 보편적 복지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복지 중에서 선별적 복지가 있었지만 어쨌든 이 복지라고 하는 것은 어떤 한 사회를 구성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 사회 전체가 다 같이 건강하게 앞으로 쭉 나가면 좋은데 그 중에 그 중간에 탈락하는 사람, 좀 처지는 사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자본주의를 신봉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정글의 법칙, 그 논리로 따지자면 그 놓고 가면 되죠. 그걸 왜 신경을 써요? 그 정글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동물의 법칙이죠. 그러니까는 그 인간을 인간성으로 천부적 인권을 가진 그 존엄한 존재로서 보는 것이 아니라 동물의 한 일종으로 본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은, 그런 자본주의자들은 그냥 그 잘난 사람들만 앞으로 나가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냅두고 가면 된다는 것이죠. 이게 아주 그 기본적인 그 의미에서의 그 자본주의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이런 100% 자본주의는 없죠, 물론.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은 없겠지만, 근데 이게 극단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있죠. 극단적으로 그쪽으로 많이 가 있는 사람들. 도태되는 사람들까지 다 챙겨주다가 언제 사회가 발전하냐 이런 건데, 그거는 다시 말해서 정글의 법칙, 다시 말해서 동물의 법칙이라는 겁니다. 예, 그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복지라는 것을 있는데, 다시 말해서 복지라고 하는 것은 연대라고 하는 것, 같이 가잖아요. 연대의 원리, 연대의 그 본능, 인간이 사회를 구성하고 있다면 그런 사회에서는 본능이라는 게 있거든요. 인간이 본능이라는 것. 연대의 본능, 사람이라면 누구나 연대의 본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연대를 원칙으로 하는 것이고, 그 연대의 본능, 그것을 연대의 제도화로 바꾸는 것, 그것이 사회보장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최대한 보편적으로 가까이 가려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보편적 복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보편적 복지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 방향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반복드리지만 이 세상에 없으니까 어떻게, 그러면 쓰레기통에 이따위 소리 하지 말고 쓰레기통에 버릴까? 그게 아니죠. 이 세상에 없는 건 맞는데 우리가 추구하고 향해야 될 방향, 이상향, 유토피아, 그 방향성을 가지고 우리가 계속해서 추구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유토피아라는 것이죠. 그게 보편적 복지라고 하는 것입니다.